안녕하세요, Fun To Watch입니다. 여러분은 아나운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뭔가 반듯하고 지성인의 올바른 일만 할 것 같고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바로 그 선입견을 무참히 깨버리고 일본에서도 한동안 큰 이슈가 되었던 불륜을 저지른 유명한 여성 아나운서 3인방이 있는데요. 누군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시작합니다. 타나카 모에는 1991년생으로 메이지 대학교를 졸업하였고 TV아사히 아나운서인데요. 이 아나운서는 7살 연상 같은 방송국 선배 남자 아나운서인 카토 타이와 수시로 러브호텔을 다니며 성관계를 맺는 모습이 파파라치 카메라에 찍혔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카토 타이는 유부남이었고 자녀가 둘이나 있는 상태였는데요. 이 불륜 사실이 밝혀진 이후 타나카 모에는 담당했던 주요 프로그램에서 모두 잘렸고 불륜 상대 아나운서도 자택 근신 처분을 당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그럼에도 타나카 모에는 계속 버티면서 현재는 TV 아사히를 나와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 중이라고 하네요. 스미레이나는 1990년생으로 일본 기후현 출신이며 도쿄 도립대학을 졸업했고 TV도쿄 아나운서인데요. 자연 G컵이라는 19금 글래머 이미지며 진행 능력도 좋고 예능감이 있어서 인기가 많았던 아나운서였습니다. 그러나 2017년 같은 방송국 남자 선배 아나운서인 14살 연상 마스다 가즈야와의 불륜 섹스 현장을 들켜서 개망신을 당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마스다 가즈야는 아나운서인 현직 NHK 방송국 여자 아나운서인 부인과 두 자녀가 있는 유부남이었기에 더 파장이 컸다고 합니다. 스미레이나와 마스다 가즈야는 회식 후 둘이 몰래 노래방으로 이동해서 문을 잠그고 섹스를 했는데 동료 방송국 직원이 몰래 따라가서 노래방 안에서 섹스 중인 스미레이나와 마스다 가즈야를 실제 촬영했다고 합니다. 사진에 나온 다리가 남자 아나운서의 나체 상태 다리였다고 하네요. 그 외에도 무흐한 스킨십 영상들이 추가로 신문에 대서특필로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마스다 가즈야는 TV 도쿄를 퇴사하고 와이프와도 이혼했으며 스미레이나는 TV 도쿄에서 퇴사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스미레이나는 여전히 방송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프로그램 PD들을 찾아다니며 본인의 명함을 나눠주고 단역 리포터도 좋으니 계속 자기를 써달라고 로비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마키노 유미는 1990년생으로 키는 165cm의 오사카 출신이며 일본 간사이 지방 4대 명문 사립대학인 칸칸도리츠 중 도시샤 대학 졸업을 하였고 일본 아사히 TV 아나운서입니다. 일본 여자 아나운서들에서도 제일 인형 같은 외모로 유명했던 아나운서였는데요. 마키노 유미의 고등 때 사진 및 미스 도시샤 대학에 선정된 사진도 공개되면서 자연 미인으로 더욱 인기를 끌던 아나운서였습니다.
일본 여자 아나운서 역사상 제일 예쁜 외모로 꼽혔고 키도 165cm로 일본에서는 큰 편일 정도로 워낙 인기가 많았으나 2015년 일본에서 연예인 스캔들 폭로 1위로 악명 높은 주간 프라이데이가 마키노 유미와 어떤 남성의 거침없는 섹스 사진을 폭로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웬만한 AV보다 더 적나라한 고화질 사진들이 잡지에 그대로 다 실렸으며 심지어 마키노 유미의 섹스 스타일과 체위 형태까지 다 분석돼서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녀의 불륜 섹스의 남자 주인공은 17살 연상 일본 유명 셰프 모리히데 요시다인데요. 2015년 초 모 방송국 프로그램 때문에 알게 됐는데 문제는 모리 요시다가 이미 두 아이와 아내가 있는 유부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불륜 섹스 사진 속 여성의 이목구비와 마키노 유미가 빼박이라는 증거가 계속 터져나오고 결정적으로 마키노 유미가 방송에서 입었던 옷과 같은 옷이 섹스 사진에서 발견되면서 아사히 TV에서 잘렸다고 합니다. 심지어 일본 여자 아나운서 협회에서도 제명되며 실질적으로 아나운서 활동은 못하게 되었고 이후 2017년 일본 스마트폰 게임 개발업체인 애플리봇 홍보 마케팅 담당으로 입사했으며 2019년 초 동갑이사 같은 회사 애플리봇 남자 직원과 결혼했고 출산도 하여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마키노 유미의 아나운서 경력을 끝장낸 불륜남 모리히데 요시다는 의외로 아내와 이혼하지 않고 아직까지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본인 브랜드를 프랑스 파리에 런칭해서 현재 승승장구 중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불륜을 저지른 일본의 여성 아나운서 3인방 관련 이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Fun To Watch였습니다. 감사합니다.